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성캐드 정쌤입니다. 오늘은 케이에스 규격에 따른 수나사와 암나사를 도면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케이에스 규격에서 체결 부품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볼트와 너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가지의 부품이 체결하기 위해서는 상호간에 나사산이 있어야 하는데, 원기둥 또는 축에 있는 나사산을 수나사라 부르고 구멍에 있는 나사산을 암나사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나사는 미터 나사이고, 미터 나사에는 보통 나사와 가는 나사가 있으며, 보통 나사의 표시는 치수 앞에 M을 붙여 사용하고, 가는 나사는 M 치수 뒤에 곱하기를 표시 후 피치를 붙여 사용합니다. 여기서 말한 피치란 나사산과 나사산의 거리를 뜻하며, 나사의 길이가 십 밀리미터이고 미터 나사가 엠 팔일 때 보통 나사의 경우 엠 팔에 피치가 일 점 이오인데 나사산이 만들어진 횟수를 계산해보면 여덟 번이고, 가는 나사는 엠 팔에 피치가 일과 영 점 칠오가 있는데 피치 일을 기준으로 횟수를 계산해보면 나사산의 횟수가 열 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길이에 나사산이 많아지면 감긴 횟수가 많아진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가는 나사는 보통 나사보다 체결 후 풀림이 적습니다. 나사부의 구조에는 완전 나사부와 불완전 나사부로 되어 있으며, 완전 나사부는 나사산이 존재하는 구간을 말하며 불완전 나사부는 나사산이 끝나는 지점을 말합니다. 수나사와는 달리 암나사의 경우는 나사부를 작업하기 전에 선작업으로 드릴로 구멍을 뚫고 나서 나사부를 만들기 때문에 드릴 구멍 깊이가 존재합니다. 수나사의 도시 방법부터 설명드리자면 대표적으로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로 불완전 나사부가 존재하는 수나사는 완전 나사부 뒤에 삼십 도 선으로 표시를 해주고 안쪽 골지름선을 가는 실선으로 변경해주며, 두 번째로 완전 나사부만 존재하는 수나사는 나사부 뒤에 홈을 만들어 불완전 나사부를 제거한 상태이며, 홈의 역할은 가공 시에 절삭 찌꺼기가 밀리면서 뒤로 쌓이는 것을 방지하고자 적용해주며, 자격증 도면에서의 홈의 간격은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가 가장 많고, 홈의 깊이는 골지름 안쪽 가는 실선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내려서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자격증 도면을 기준으로 수나사를 적용하는 방법은 일반적인 볼트는 미터 보통 나사를 적용하여 사용하고, 축에 적용되는 수나사는 미터 가는 나사로 적용하여 사용하면 되는데, 그 이유는 도면 작업 시 볼트는 규격품이기 때문에 그리지 않지만 축에 적용되는 수나사는 축을 도면에 작업하면서 적용을 하기 때문에 만약 보통 나사를 작업한다면 미터 보통 나사 N값별로 나사산의 높이를 정해주어야 하지만 미터 가는 나사 기준으로 작업할 때 케이에스 규격집에 제시된 미터 가는 나사의 부분을 보면 엠 팔부터 엠 십육까지 피치값 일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축에 적용되는 수나사를 그릴 때 엠 팔을 작업하건 엠 십육을 작업하건 안쪽 가는 실선 나사산 높이를 그릴 때는 외형선에서 offset으로 일 밀리미터 간격을 띄워주고 선을 선택 후 가는 실선으로 변경한 다음 선을 선택하고 미러로 반대편에도 만들어주고 chamfer로 모따기를 적용 후 나사부가 끝나는 외형선에서 offset으로 이 밀리미터의 간격을 띄워주고 안쪽 가는 실선에서 offset으로 영 점 오 밀리미터를 띄워준 후 불필요한 선들을 트림으로 제거하고 치수 기입을 M값에 피치값을 넣어주고 홈의 치수는 폭치수를 뽑은 후 문자 편집에 들어가 폭치수 뒤에 슬래시를 넣어주고 파의 기호를 붙인 후 홈에 지름 치수를 넣어 사용하여 보다 신속하게 수나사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암나사의 도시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완전 나사부의 깊이는 N 곱하기 이로 결정하며 드릴 깊이는 완전 나사부에서 이 밀리미터를 더해서 깊게 작업을 해주고 불완전 나사부의 표시는 가는 실선으로 완전 나사부에서 삼십 도 선을 만들고 드릴 각도는 드릴 깊이에서 외형선으로 육십 도 선을 만들어 표시해줍니다. 실제 드릴 각도의 표준은 백십팔 도이지만 도면 작업 시 백십팔 도로 작업하기에는 다소 불편한 점이 많기 때문에 백이십 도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암나사를 도면에 작업할 때 엠 삼을 기준으로 알이씨로 길이 육에 폭 삼짜리 사각형을 만든 다음 단일 객체를 분해를 사용하여 개별 객체로 변경해줍니다. 그 다음에 나사부 끝선에서 offset으로 드릴 깊이 이만큼 띄워주고 나사부 시작선의 중간점에서 원으로 이 점 오짜리 원을 만듭니다. 이 점 오의 기준은 케이에스 규격집에 미터 보통 나사에 들어가 보면 안지름 및 골지름 값이 있는데 여기서 엔 삼 값에 안지름 및 골지름 값을 보시게 되면 이 점 사오구가 나오고 이 점 사오구 값은 약이기 때문에 저는 도면 작업 시 이 점 오로 작업한 것입니다. 라인으로 원의 사 분점에서 드릴 깊이까지 두 개의 선을 만들어주고 트림으로 불필요한 선들을 제거 후 나사부 깊이에서 라인으로 각도 삼십 도짜리 선을 만들어주고 정리 후 드릴 깊이선에서 라인으로 끝점 기준 드릴 각도로 만들어주고 두 개의 각도선을 선택 후 미러로 중간점을 기준으로 해서 반대편에도 만들어주고 트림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을 만들어주고 드릴부는 외형선을 표시해주고 바깥지름선은 가는 실선으로 변경해주면 됩니다. 만약 필요한 암나사 크기가 엠 육일 때 엠 삼을 기준으로 중간점에서 원을 이용하여 지름 육짜리 원을 만들고 드래그로 객체를 선택하고 스케일 단축키 에스씨로 들어가 기준점을 선택 후 참조 R을 누르고 엠 삼의 중간점에서 엠 삼의 끝점을 선택하고 지름 육짜리 사 분점을 선택한다면 보시는 것과 같이 엠 삼은 엠 육으로 변경되고 길이 육은 십이로 변경된 것을 보실 수 있으며 안지름 값도 규격과 비슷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에서 관통 암나사를 적용할 경우 해당하는 암나사의 크기를 파악 후 엠 삼 기준으로 엠 오짜리를 만들고 나서 해당하는 지점에 무브로 옮겨오고 트림으로 정리 후 사용한다면 보다 신속한 도면 작업이 가능합니다. 수나사와 암나사의 측면도 표시 방법은 수나사 같은 경우 바깥지름을 외형선으로 하고 안지름을 가는 실선으로 하며 삼, 사분면을 트림으로 지워주고 원을 클릭 후 회전을 사용해 마이너스 십오 도만큼 회전하여 표시하고, 암나사 같은 경우에는 바깥지름을 가는 실선으로 하고 안지름을 외형선으로 하며 바깥지름의 삼, 사분면을 트림으로 삭제 후 회전을 이용하여 각도 십오 도만큼 회전 후 표시합니다. 암나사의 치수 기입 방법은 암나사를 탭이라 호칭을 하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탭이 관통일 경우에는 지시선을 뽑아주고 엠 오 탭 뒤에 티에이치알유라고 관통을 표시해주고 보시는 것과 같이 깊이가 있을 경우 지시선을 뽑아주고 엠 사 탭 뒤에 디피를 붙여 깊이를 표시합니다. 만약 같은 면에 같은 탭이 두 개 이상일 경우 엠 사 앞에 수량을 넣어주고 다시를 붙인 후 표시하고 있으며, 만약 지시부 반대편에도 같은 위치에 탭이 있을 시 이 엠 사 탭 앞에 곱하기를 붙여 표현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이에스 규격에 대한 수나사 및 암나사를 도면에 그리는 방법 및 치수 기입 방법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나사부는 도면 작업에 있어서 생각만큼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기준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는 방법만 숙지하여 충분한 반복 숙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속성 캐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